안녕하세요. 시니어 히어로 곰탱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일흔의 남자, 젊은 여인을 다시 만나 사랑을 그리다. 불꽃과 잔향. 젊은 시절의 장해문은 한강 북쪽의 작은 창고를 개조한 전시장에서 이름을 올렸다. 철문이 덜컥거리는 그 공간에서 그는 빛과 선의 차가운 긴장을 밀어 올렸고 비평은 도시의 신경을 긋는 사람이라 불렀다. 어느 날 정치적 해석이 붙은 신작으로 인해 전시장이 과열되었다. 난동을 우려한 갤러리는 임시 방탄 유리와 간이 차단벽을 설치했고 해문은 자신의 선이 누군가의 분노를 가를 수 있다는 사실을 처음 봤다. 그날 이후 그는 화제의 중심이 되었지만 집은 점점 고요해졌다. 부인은 말했다. 해문, 당신은 늘 그림 뒤에 숨었어. 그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는 그림 앞에 서 있는 동안에만 자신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폰과 포스터, 인터뷰 속에서 부부의 언어는 닳아갔고 결국 합의서의 도장은 깨끗했다. 이혼 후 해문은 골목으로 숨어들었다. 작은 화실, 오래된 창틀, 묵은 냄새. 그는 세상의 속도를 반쯤 끊고 선의 호흡만 남겼다. 멀리 다른 동네에서 자라난 윤서아는 늘 얇은 통장을 사이에 두고 컸다. 아버지의 폐업, 어머니의 주야간 교대, 등록금 대신 월세를 먼저 내던 청춘. 서아는 편의점 야간, 카페 오픈, 미술학원. 보조 강사로 하루의 가장자리들을 꿰매며 남은 시간에만 연필을 잡았다. 장학금의 조건은 쉬지 않는 성적과 출석. 그녀는 한 번도 늦지 않았다. 그림은 사치라는 말을 들을수록 그림은 그녀에게 가장 절박한 생계가 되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시간에서 걸어나와 골목 끝 낡은 화실문 앞에서 처음 만난다. 서로의 과거는 말해지지 않았지만 각자의 어휘는 이미 상처와 책임으로 채워져 있었다. 초여름 빛이 창틀 균열을 타고 들어온다. 테레빈과 헝겊, 낡은 나무 냄새. 장해문은 삐걱대는 이젤을 바로 세우고 천을 팽팽히 당긴다. 문이 조심스레 열리고 윤서아가 들어선다. 스케치북, 붓, 테이프가 든 작은 파우치. 손등엔 아르바이트의 흔적처럼 얇은 밴드가 붙어 있다.
거기 빛이 부서지는 자리로. 턱선이 무너지지 않게 고정해.
윤서하는 의자에 앉아 옆얼굴을 내어준다. ip사귀 그림자가 볼을 지날 때마다 선이 달라진다. 해무는 연필을 든다. 그 손끝엔 오래된 불꽃의 잔향이 남아있다. 한때 방탄 유리 너머에서 봤던 시선들, 그 과열의 비말. 지금은 적막이 더 깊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부터 정리도 돕고 모델도 할게요.
모델은 빛을 견디는 사람이다. 할 수 있겠니?
빛은 돈보다 무거운 건가요?
돈은 가벼워야 쓸 수 있다. 빛은 무거워야 보인다.
연필 첫 선이 종이 위에 선다. 해무는 오랜만에 선이 자신의 호흡과 맞물리는 감각을 느낀다.
너는 내 빈자리를 내가 그려.
그래서 왔어요. 제 빈자리를 보려고요. 그리고 등록금 대신 월세를 내야 해서요. 장해문은 짧게 거의 들리지 않게 웃는다. 그의 웃음에는 오래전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자조와 작은 환영이 함께 섞여 있다. 그날 고요는 한 사람의 빛과 다른 한 사람의 잔향을 같은 방에 놓았다. 선은 두 과거의 경계를 얇게 긋기 시작했다. 오전엔 대생, 오후엔 색. 서하는 여백을 두려워한다. 빈 캔버스를 보면 손이 먼저 움직여버린다. 빈틈은 곧 생활의 구멍 같고 구멍은 곧 연체의 기양 같았다.
왜 자꾸 채우니?
비어있으면 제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요. 빈 달력을 보면 그달 수입이 없는 기분이 들어요.
사람은 빈 곳에서 자기 목소리를 듣는다. 칠하지 말고 서 있어. 서 있으면 보인다.
윤서하는 숨을 세어본다. 10초, 20초, 1분. 기다림 끝에서 색이 천천히 내려앉는다. 그녀의 선은 약속을 지키듯 얇아지고 여백은 공포에서 호흡으로 성질을 바꾼다.
좋다. 선이 너를 앞서가지 않게. 내가 선을 데려가라.
데려가는 건 책임이네요.
책임이 없는 선은 소문이 된다.
그는 소문의 파문을 알고 있었다. 방탄 유리 너머로 떠밀려 들어오던 말들의 파도, 그 파도를 견디느라 무너진 집의 침묵. 이제 그는 여백을 가르쳤다. 여백은 때로 가장 강한 방패였다. 장마가 시작된다. 번개가 오래된 형광등을 껐다 켠다. 유리창에 맺힌 물방울이 윤서아의 손등으로 떨어진다. 그녀는 아르바이트 끝나고 바로 온 탓에 종아리에 피로가 매달려 있다. 하지만 캔버스 앞에서는 다리에 새 힘이 붙는다. 번개가 치면 오늘의 선들이 지워질까 봐요.
좋은 그림은 지워져도 남는다.
천둥이 가까워진다. 손이 무심결에 그의 팔에 닿는다. 짧은 온기, 길어진 정적. 그는 창문을 잠그며 아주 낮게 한마디를 덧붙인다.
내일 일찍 와라. 젖은 캔버스는 아침 빛이 좋다.
내일 오픈 알바 끝나고 바로 올게요. 2시간 비우면 저녁 타임은 다시 들어가야 해서.
내 시간표를 내가 그려. 남의 표에 내 선을 맞추지 말고.
근데 월세는 제 시간표만으로 안 기다려줘요. 장해문은 그녀를 바라본다. 그의 눈엔 오래전에 받지 못했던 이해가 짧게 머문다.
그러면 선을 얇게 그어라. 얇은 선이 가장 멀리 간다. 멀리 가면 돌아오는 시간도 생긴다.
그 밤 둘 사이의 거리는 손바닥 하나만큼이었다. 그 손바닥 넓이의 절제가 내일의 선을 지켜냈다. 비는 오래 내렸고 화실의 물감은 천천히 말랐다. 골목은 소문을 잘 키운다. 카페 계산대 위 팁잔 옆 화랑 사장과 바리스타의 작은 농담, 학원 수강생들의 단체방 메시지.
요즘 그 화실 다시 살아났다며? 그 30대 여자애 칠이 깊대.
소문은 응원인 척하면서 사실 의심을 데리고 온다. 선생님, 요즘 사람들이 묻네요. 제가 누구냐고요.
답하지 않아도 된다.
저는 제 그림으로 대답하고 싶은데 아직 말이 짧아요.
짧을수록 정확해진다. 긴 말은 여백을 더럽힌다.
해문은 방탄 유리 시절을 기억했다. 실체보다 소문이 더 단단했던 날들. 그는 서아에게 거리를 가르쳤다. 가까이에서 뜨겁게 보되 바깥과는 얇고 길게. 그것이 오래가는 법이라고. 낡은 대형 캔버스가 다시 걸렸다. 젊은 날의 실패와 명예가 말라붙은 표면. 해문은 과거를 덮는 일을 파묻기가 아니라 겹치기라고 불렀다. 레이어는 시간의 반투명한 기록이니까.
바탕은 남청, 얇게 마르는 시간은 하루 그 위에 노을색은 줄여서 얹어.
줄인다는 건 더 적게, 더 분명하게.
그래. 적게 분명하게.
서아는 안료를 묽게 풀었다. 한 번의 붓질이 지나가면 하루의 노동이 그 뒤에 서 있었다. 편의점 야간의 졸음, 학원 보조의 서성임, 카페 오픈의 커피 냄새. 모든 삶의 찌꺼기가 얇은 막으로 캔버스에 붙었다.
해문은 그 막들이 만드는 떨림을 보았다. 선생님, 흰 비를 내릴게요. 너무 빨리 흘러내리면.
기다려. 중력도 호흡을 따른다.
작은 갤러리의 포스터에 두 이름이 나란히 걸렸다. 파동이라는 제목이 붙었다. 축하 메시지와 의심 섞인 댓글이 동시에 달렸다.
스승 후광 아니냐. 둘이 사귄대. 그래도 작업은 좋다.
두 분의 호흡이 재밌어요. 오프닝 때 간단한 토크도 가능할까요?
그림이 말하게 하지.
짧게 가능한 만큼만요. 오프닝 밤 잔소리가 부딪혔고 플래시가 튀었다. 해문은 침묵으로 인사했고 서아는 짧은 문장으로 답했다. 누군가 속삭였다. 다시 돌아왔다. 또 다른 누군가는 혼자 돌아온 건 아니네. 선생님, 오늘 저희 잘한 걸까요?
그림이 답한다. 사람 말보다 느리게.
그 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같은 질문과 잠들었다. 느린 답이 오길 기다리며. 해문의 몸은 이상이 생기고 서아에게 숨긴 채 병원 검진을 다녀왔다. 검진은 생각보다 간단했고 결과는 생각보다 무거웠다. 심장이 간헐적으로 리듬을 놓친다고 했다. 해문은 창밖 눈발을 한참 보다가 전화 대신 문자를 보냈다. 내일은 쉬어라. 내 캔버스 혼자 숨쉬게 둬라. 선생님, 제가 갈게요.
오지 마라.
전 괜찮은데요.
내 그림이 더 괜찮아야 한다.
결국 서아는 병실 문을 열었다. 허락보다 걱정이 빨랐다. 해문은 반쯤 앉아 있었고 창밖엔 희끄무레한 도시가 먼 산처럼 누워 있었다.
너 지금 내 그림이 너를 앞선다. 잠깐 기다려라. 숨을 맞춰라.
저 무서워요.
무서우면 선을 얇게 그어라. 얇은 선이 가장 멀리 간다.
그날 이후 서아는 얇은 선만 연습했다. 0.5, 0.3 더 얇게. 손떨림을 호흡으로 가라앉히는 법. 빈 종이 앞에서 도망치지 않는 법. 그녀의 선은 조용히 멀리 갔다. 사랑이라는 업무. 둘째 전시는 실무가 많았다. 운송장, 보험, 설치도면, 작품 리스트. 해문은 서류 박스를 정리했고 서아는 제목과 캡션을 다듬었다. 사랑은 어느새 체크리스트의 형태로도 존재했다. 물, 약, 의자, 동선. 선생님.
응.
저 선생님을 사랑해요.
나는 내 일을 사랑한다.
내일이 곧 저예요.
알아.
그럼 저도 사랑해주세요.
나는 네가 다치지 않게 사랑하겠다.
닿지 않은 손. 가장 오래된 거리. 그 거리 덕분에 내일의 선이 존재했다. 세 번째 전시 준비. 해문은 병원과 화실을 오갔다. 통화는 짧고 호흡은 길었다. 바탕은 쉬고 있어요. 어제 올린 건 오늘 안 건드릴게요.
좋다.
전시 제목 뭐가 좋을까요?
여백 이후.
왜 이후에요?
우린 여백에서 만났으니까.
오프닝 날 해문은 휠체어로 천천히 들어왔다. 사람들은 조용히 길을 냈다. 박수는 길었고 서아는 그의 호흡을 살폈다. 사랑은 이렇게 실무가 된다. 숨의 속도를 맞추는 일. 소문이 칼이 될 때 계약 위기. 어느 갤러리의 부가 전시 제안이 들어왔다가 며칠 뒤 이유 없는 연기가 되었다. 곧바로 업계 단톡방에 익명 캡처가 돌았다. 사제 이슈, 사생활 리스크. 단정은 빠르고 철회는 느렸다.
죄송해요. 내부 판단이 조금.
괜찮아요. 제 작업으로 다시 이야기해요.
그럼 다음 포트폴리오 라운드에.
그때는 더 얇고 멀리 간 선으로 가져올게요. 그 밤 서아는 이력서를 다시 쓰고 작업 노트를 정리했다. 소문이 칼이 될 때 그녀는 칼을 잡지 않았다. 대신 붓을 더 얇게 갈았다. 목공소에서 나무 케이스가 도착했다. 모서리는 둥글고 표면은 조용했다. 안에는 깊은 남청이, 은빛의 가장 얇은 수평선 하나. 끝에서 끝으로 이어진 거의 보이지 않는 떨림.
와라.
이게 뭔가요?
너에게 준다.
내 마지막 작품이다. 아직 더 그리셔야죠.
그림은 내가 계속 그려라. 이 선은 내가 이어라.
제목은요?
숨.
짧은가요? 긴가요?
너한테 달렸다.
그녀는 파도 소리를 들은 것 같았다. 멀리서 오고 멀리로 가는 소리. 새벽 해문은 잠들 듯 떠났다. 책상 위 봉투 2개. 화실 임대 연장 서류와 열쇠, 그리고 짧은 편지. 장애문 편지.
서아야, 내가 내 빈자리를 보게 해줘서 고맙다. 사람은 사랑 때문에 망가지기도 살아나기도 한다. 우린 후자를 택했고 오래 버텼다. 이제 너의 이름으로 선을 이어라. 나는 내 첫 관객으로 마지막까지 박수친다.
해문.
네. 그녀는 바닥에 앉아 오래 울었다. 울음은 지진처럼 왔다가 파도처럼 잦아들었다. 케이스는 닫지 않았다. 열린 선이 방을 환하게 만들었다. 가을, 국립미술관 신진 초대전. 큰 캔버스와 이어붙은 작은 캔버스 다섯. 큰 수평선은 해문의 마지막, 다섯은 서아의 변주. 각 선은 다른 호흡과 다른 밑색을 가졌다. 관객은 오래 섰다. 어떤 이는 조용히 울었다.
이 전시는 사랑 이야기입니까? 예술 이야기입니까?
사랑이라 부르기엔 너무 길고 조용했고 예술이라 부르기엔 너무 따뜻하고 실무적이었어요. 저는 숨을 나눈 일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박수는 길었고 그녀는 그 끝을 들어보려 했지만 끝은 없었다. 라디오 스튜디오. 붉은 불빛이 켜지고 헤드폰 속 목소리가 맑았다.
스승의 유산, 어떻게 이어가나요?
유산은 물건이 아니라 태도라고 배웠어요. 기다리고 얇게 멀리.
사랑은요?
다치지 않게 사랑하는 일. 그래서 내일도 그릴 수 있게요. 말은 짧았고 의미는 멀리 갔다. 얇은 선처럼. 서아는 일부러 실패를 만들었다. 의도적 번짐, 과도한 채움, 건조 전 재도포. 실패는 표본이 되었다. 각 실패 옆에는 메모가 붙었다. 호흡이 짧았던 바탕, 욕심이 만든 층, 두려움이 만든 진하기. 실패는 제 사전이에요. 단어를 알아야 문장을 쓰니까. 그녀는 실패를 모았고 실패는 그녀를 얇고 멀리 데려갔다. 스크랩북을 펼치면 젊은 해문이 있었다. 도시의 신경을 긋는 사람. 방탄 유리 너머의 군중, 플래시, 항의의 피켓. 그 옆에 부인의 짧은 메모가 붙어 있었다. 당신이 그림 앞에 서 있는 동안 나는 어디에 서 있어야 했나? 미안해요, 선생님. 저는 제자리에서 설게요. 그녀는 스크랩 위에 얇은 유산지 한 장을 덮었다. 과거 위 현재의 얇은 막. 두 명의 학생이 들어왔다. 서아는 해문이 하던 말들을 자신의 목소리로 건네기 시작했다. 여백을 먼저 보자. 무섭지?
내 손이 먼저 나가요.
그럼 30초만 기다려. 무서움이 지나가면 색이 보여. 해문의 말은 그녀의 입에서 조금 달라졌다. 삶이 다르면 발음도 달라지니까. 그러나 호흡은 같았다.
길고 얇게. 첫 개인전의 밤. 중앙에는 나무 케이스가 조용히 놓여 있었고 벽면을 따라 선의 변주가 이어졌다. 어떤 선은 거슬러 올라갔고 어떤 선은 바깥으로 길게 뻗었다.
저 얇은 선은 왜 이렇게 멀리 가나요?
누군가 아주 오래전부터 숨을 모아두었거든요. 포스터 모서리가 바람에 살짝 들렸다. 숨의 변주. 그녀는 천천히 미소 지었다. 비평가의 윤서하는 두께가 아니라 거리를 만든다. 얇다는 말은 사소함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의 기술이다. 얇아질수록 멀리 간다. 그 거리는 고백과 절제 사이의 윤리적 간극이다. 비평가의 공동 저작의 새로운 모델. 유산을 사물화하지 않고 태도로 전환한 사례. 사랑은 작품의 소재가 아니라 작업의 조건으로 존재한다. 여백 이후는 상실 이후를 말하지 않는다. 이 전시는 만남 이후, 책임 이후, 그리고 호흡 이후를 기록한다. 큰 수평선 하나가 어떻게 5개의 변주로 나뉘어 더 멀리 가는지를 조용히 보여준다. 에필로그. 아주 얇은 빛. 전시장 불이 꺼지고 밤이 깊다. 서아는 화실로 돌아와 스탠드를 켠다. 창문 틈으로 바람이 스친다. 그녀는 케이스를 열고 큰 수평선 앞에 선다. 선생님, 저 내일도 일찍 올게요. 바탕은 천천히 말리고요. 얇게, 더 얇게 멀리 가도록. 은빛 선 하나가 더해졌다. 떨림은 작고 그러나 분명했다. 선은 새벽을 건너 그 너머로 갔다. 그 끝에서 또 다른 시작이 조용히 숨을 쉬었다. 이상 시니어 히어로 곰탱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